어떻게 이런 악취가 나는 피자가 나오지? 아!
찹찹.
씨. <laughs> 씩씩씩씩. 아, 페페로니 피자인가? 이젠 페페로니 피자도 만들어 보시겠다 이건가? 네! 그럼 페페로니 피자를 주문해볼까? 물론! 치즈와 소스를 얹어야지. 똑같은 크기와 여섯 조각 자르고 작게 잘라주게. 흠! 아, 돈은 지불했네? 됐어. 화난 표정이야. <laughs> 안 줘! 안 줘, 안 줘. 내가 왜 줘야 되는데! 내 피자 가지고 악취가 났네, 뭐하네, 뭐 이러더니만. 그리고 여섯 조각? 그런 거 없어! 저 이제 부자가 될 수 없나봐요! 돈이 안 들어온다고요! 여러분 어떡하냐고요! <laughs> 돈이 너무 안 몰리는데요. 어떡하죠? 제 피자 가게 망하나봐요! 아, 아, 뭐야? 제발요. 너무 배가 고파요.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무거나 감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어. 짠! 받으세요. 스마일이에요. 아저씨 반항하세요. 아, 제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다 보니. 어, 아, 이거 안 잘라서 줘야지. 스마일! 웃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잘 가요, 아저씨. 어, 어, 아! 아, 내 돈! 아니에요. 이거 화면 옆으로 옮기고 싶은데. 아, 잘못했어요. 갖다 버렸어. <laughs> 마우스 미스예요. 아, 아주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네. 와! 와, 어떡하지? 난 거지야. <laughs> 나는 거지야. 난 이제 거지가 돼버리고 말 거야. 이러다 배 아프게 생겼네. 어떡하냐, 어떡하냐. 적자다, 적자. 돈을 못 번다, 못 벌어. <laughs>